네, 안녕하세요. 오설록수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외향과 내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뻔하면서 또 도망갔어요. 그렇죠? 사람들이 자신의 성격을 표현할 때 은근히 많이 쓰는 표현이 바로 외향, 내향이죠. 내성과 내향을 많이 겹쳐서 사용하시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외향적이다 보니까 가만히 있는 것은 진짜 지루하더라고요. 막 뭔가 해야 마음이 편하고. 제가 내향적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막 숨이 막히고요. 대화를 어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위험을 가지게 됩니다. 외향적인 인간은 사회성이 좋은 사람이고 내향적인 인간은 혼자 있는 조용한 사람. 과연 그럴까요? 사실 인간의 성격을 외향과 내향으로 구분하기 시작한 사람은 스위스의 정신분석가 칼 융입니다. 칼 융은 크게 사회적 현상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을 외향, 정신적 세계에 흥미가 있는 사람을 내향이라고 말했죠. 와, 갑자기 뭔 소린지. 융은 자신의 저서 심리학적 유형에서 사람의 유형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한 것일까요? 융은 사람의 판단과 행동에서 자신을 중심에 두는지 타인을 중심에 두는지에 집중했습니다. 조금 다른 예일 수도 있지만 어떤 영화가 재밌다고 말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도 재밌다고 그래서 라고 말한다면 외향성이라고 볼 수 있고, 반면에 외부 의견과 별개로 나의 뚜렷한 기준에 의거해서 아, 이 영화는 재미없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은 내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외향적인 사람은 객관적인 사실이나 정보를 통해서 대화를 하는 반면에 내향성의 사람은 자신의 느낌과 생각 그 자체에 대해서 예민한 편이라는 거죠. 다른 표현을 빌리면 심리 에너지가 외부로 가느냐 내부로 모이느냐의 차이랄까요? 그러면 인간관계로 돌아가 볼까요? 내향성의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크게 자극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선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론 범주가 좁을 수는 있겠죠. 그래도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표현하기에 어려움을 지닌 것은 아닙니다.
반면에 외향성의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상당히 즐기죠. 어, 잠깐. 그러니까 다시 말해도 외향성이 사교적이라는 거네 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아니시죠? 이 문제의 핵심은 새로운 관계가 많냐 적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인간관계가 막연하게 사람의 수로 평가받는 것은 아니니까요. 이 문제의 핵심은 어떤 사람과 함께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가로 봐야 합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우리는 이전에 우리의 성격이 성장하면서 외향과 내향 사이를 움직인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외향과 내향의 진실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죠. 자, 그러면 오늘의 아는 척 한마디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한 성격 하시는 큰 다섯 형님들의 모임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게 뭐냐고요? 그건 다음 시간에 확인하기로 해요. 안녕!